좋아.
딴 거 뭐 먹을래? 크로아상이나 뭐 이런 거?
진짜 멋있다.
시티 투어 버스.
샌드위치랑 크로아상 먹어보도록 하지요. 자,
뭔가?
샌드위치.
아니, 그대로.
샌드위치랑 크로아상.
아, 센스가 부족했어. 이렇게 먹어줘야지. 반대로 나오니까
어떻게? 아, 센스가 부족했네. 반은 잘라줬는데. 자,
먹어보도록 하요.
파스트라미 샌드위치. 모나코에서 먹는 파스트라미 샌드위치. 맛있네. 파스트라미만 바게트가 아니었어.
브리오슈인가?
브리오슈인가? 맛있다.
빵이 약간 달달하네.
촉촉 달달. 치즈도 두 장. 막 그렇게 짜지도 않아. 덜. 단내 나서 버려나 보다.
음.
내 건데? 벌을 먹을 수 없잖아.
음.
어떻게 해야 돼? 살짝 그 버거, 모닝빵? 버거? 이런 느낌 맛 나지 않아?
빵?
아니야?
브리오슈 아니야?
응. 그 소스랑 재료의 조합이. 좀 작은 빵에 이렇게 촉촉촉촉 쌓여있는 아는 맛. 파스트라미는 적당히 짭조름하면서 간이 잘 되어 있군.
근데 빵 맛있어. 역시 프랑스는 아니지만. <laughs>
음.
벌써 다 먹어갔는데? 배고팠나?
음.
소스가 진짜 그 햄버거 버거 소스 같은데? 마요네즈?
Ja.
빵이 맛있어. 나는 빵이 맛있어. 버터리하면서 꼬숩꼬숩한 거.
빵 자체에서 약간 단맛이 나는 것 같아.
브리오신가? 빵이 맛있네, 진짜. 부드럽고 팽팽팽팽. 지금 우리의 view. View. C'est bon. 벌써 순식간에 다 먹어버림. 심지어 파스트라미도 얼마 남지 않음.
Io poi avrei dovuto fare la camminata di tutto il lungo lì.
왜 맛있을까? 역시 신선한 재료와 맛있는 빵인가? 참깨빵 위에 순살고기 패티장, 숯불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맛있어?
응. 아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약간 파스트라미랑 빵이 단짠단짠인 건가? 먹어본 맛이지만 맛있군. 마지막. C'est bon. 두 번째 빵. 크로아상. 뜯어보도록 하지요.
호밀 크루아상인가?
뭔가? 콩밀?
흑밀 그런 곡물 크루아상인가? 아,
응?
흘린다. 왜? 어때? 바사삭.
바삭한데?
바사삭. 근데 껍데기 다 떨어진다. 응? 응? 바삭하네. 고소하네.
바삭한 맛이 난다.
이 겉에 곡물 같은 얘네들 때문인가? 근데 맛있다. 크루아상 겹이 아주 그냥 건강한 크루아상 맛이야. 이 씹힌 참깨인가? 깬가?
보리? 보리? 오트?
응. 장아깐 맛. 겉에 붙어있는 게 별미야. 안 눅눅하고 바삭바삭하다. 겉에가. 어떻게 그렇지? 지금까지 먹은 건 그래도 시간 지나서 눅눅해졌었는데. 완전 다 흘리고 난리 났어. 응.
하나 다 먹어.
어.
파리가 맛있다고.
맛있는 것만 남았는데? 응. 꼭갈 먹방. 꼭갈만 남았어.
Никто не видит.
제일 고소해.
Ну, может, у тебя, ну,
겹겹이가 장난이 아니야.
красиво. Красивую женщину вообще можно испортить.
음.